네, 안녕하세요. 길박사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일일 월요일입니다. 자, 어저께 나가서 어, 뭐 그런 대로 그냥 아쉽지 않게 일을 하고 들어왔는데요. 자, 갈수록 안 좋은 소식이 자꾸 들어와서 걱정입니다. 지금 코로나 이 점 오 단계에서 조금 더 발전된 뭐 삼 단계인가요? 삼 단계는 아닌 것 같고, 뭐 오 인 이상 이렇게 모이지 말아라, 뭐 집회, 망년회, 송년회 절대 하지 말아라, 금지 규정이 좀 내려온 것 같아요. 이십삼 일부터인가? 정말로 이렇게 갈수록 힘들어진 상황에서 도대체 우리가 어떤 자세로 또 일에 임, 임해야 될지 좀 나름대로 염려스럽습니다. 정말로 뭐 저도 많이 어렵습니다만은 저보다 더 어려우신 분들, 우리 사장님들 많이 계시잖아요. 사실 진짜 어느 정도 목표 금액이 달성이 돼야 또 이렇게 생활을 해 나가시고, 뭐 다들 힘들어서 대리운전 하시는 거잖아요. 여유 있어가지고 돈 많아서 뭐 그냥 할 일 없어가지고 심심해서 일하시는 분들 한 분도 안 계실 거라고 저 생각합니다. 사실 어, 나름대로 어려움에 처해 있는 환경에서 일을 하고 계신 건데 이렇게 진짜 더욱더 어려운 상황이 자꾸 나와가지고 정말 큰일입니다. 저로서도 정말 뭐라고 뭐 기분 좋게 말을 좀 해드리고 이래야 되는데 정말 뭐 아시겠지만 뭐 저라고 무슨 답이 있겠습니까? 정말 제가 무슨 답이 있겠어요. 그냥 뭐 뻔히 아시겠지만 제가 길 좀 많이 안다, 안다는 것 뿐이지 우리 사장님들보다 제가 뭐 재수가 좋습니까? 뭐가 좋습니까? 다 똑같은데 정말로 그냥 마음이 불편해요. 솔직히. 끝나고 뭐 손 놓고 일 안 나갈 수가 없잖아요. 안 나가면 어떻게? 다른 일 찾아요? 다른 일을 할 만한 게 있나 지금? <laughs> 자, 이래서 한번 웃습니다. 힘들 겁니다. 진짜 힘들 거고요. 각오 단디하고 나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어저께 제가 영상이 조금 뭐 이렇게 녹음이 안 돼가지고 애를 먹었는데 뭐 해결은 했어요. 해결은 했는데 원인도 찾았고 참 얼토당토 않은 그런 원인이 좀 발생이 돼가지고 어, 불편하게 됐습니다만은 어, 아무튼 간에 방법을 찾았습니다. 녹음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가지고 오늘은 순조롭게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콜이 좀 뭐 여러 개 떠야 뭐 이렇게 좀 대주지. 그리고 사실 너무나도 침체된 분위기이기 때문에 뭐 제가 재수가 좋아가지고 오늘 진짜 운이 좋아서 뭐 이십 개를 찍을 수도 있고 삼십 개도 찍을 수도 있겠죠. 근데 그런 걸로 히히호호하고 이게 동네방네 소문낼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아니에요. 지금 그냥 조용히 묵묵하게 일하다가 아 들어오고 막 이런 식의 어떤 영상밖에 안 될 것 같아요. 좀 많이 아쉽더라도 많이 이해해 주시고요, 사장님들. 자, 오늘 하루 뭐 지금 이제 영상 올릴 때는 마무리하고 보시는 거지만 좋은 손님 많이 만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돈 많이 버셨을 거라고 그냥 생각하겠습니다. 기분 좋게 생각하고 오늘 대리운전, 길박사의 대리운전. 자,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일일 월요일입니다. 같이 가시죠. Let's go!
네, 현재 시간은 여섯 시 사십이 분입니다. 집에서 한 여섯 시 한 이십 분쯤 나온 것 같은데요. 자, 버스 타고 마곡나루역 쪽으로 가려고 이동 중에 지금 현재 보이는 강서 농산물시장, 강서 농, 농산물시장에서 식사동 위시티 가는 콜 이만 오천 원짜리를 잡았습니다. 평상시 같으면 안 잡은 콜인데 <laughs> 안 되겠습니다. 잡아야지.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손님하고 통화했고요. 한 십 분 걸린다고 말씀드렸어요. 운행시간은 한 사십 분에서 사십오 분 정도 예상이 되는데 일단 이동하겠습니다. Let's go. 네, 현재 시간은 일곱 시 삼십삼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위시티 도착했고요. 예상 시간보다 한 육, 칠 분 정도 단축된 것 같아요. 오면서 보니까 와, 김포 들어가는 길이 왜 이렇게 밀려요? 김포대로로 해가지고 외곽 타고 고양 아이씨에서 나와가지고 이렇게 들어왔거든요. 김포 가는 길이 되게 밀리더라고요. 자, 식사동, 식사동. 아, 뜬금포의 콜이 간혹가다 올라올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사실은. 자, 식사동 일 단지에서 오 단지까지 있는데요. 오 단지가 상가하고는 제일, 그 먹자 쪽하고는 제일 인접해 있는, 어, 단지니까 혹시 오 단지라고 찍어주면 뭐 들어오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일 단지에서부터 오 단지까지가 그렇게 많이 넓진 않습니다. 생각보다 넓진 않아서 그냥 들어오실만 해요. 자, 일찍 그냥, 어, 이게 이번 콜은, 어, 고객과의 거리도 한 칠팔백 미터, 아, 도보로 한 십 분 이상 걸리, 십 분 가까이 걸리는 코스여서 좀 평상시 같으면 제가 많이 망설였을 텐데, 자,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이런 거, 아, 이것 재고 저것 재고 하다 보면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서 잡았습니다. 자, 두 번째 콜 한번 대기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수도권 총 콜수는 육백 콜 정도밖에 안 되는데요. 인근에서 바닥에 깔려있는 콜은 일 점 삼 킬로미터 전방에 하나 떠 있네요. 자, 대기 들어가겠습니다. 콜. 네, 현재 시간은 여덟 시 팔 분 지나고 있네요. <laughs> 자, 물론 콜은 못 잡았습니다. 지금 현재 이쪽에서, 어, 자동으로 들어온 콜 한 개도 못 받았어요. 아, 정말 아쉽네 또. 자, 안 되겠습니다. 이쪽에서 물론 좀 기다리면 나오겠죠. 나오긴 나오는데 일단은 이쪽에서 라페스타 쪽으로 이동을 좀 해볼게요. 안 되겠네요, 이쪽에서는. 자, 버스 타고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동하면서 콜 잡아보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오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라페스타 와가지고 한참 또 <laughs> 골랐습니다. 뭐 마땅한 게 있어야지 <laughs> 가지. <laughs> 삼박자가 맞는 콜이 하나도 없네요. 하나도 없어. 자, 콜을 하나 결국에는 잡았는데요. 아, 금액 보고 잡았습니다. 이거는 아주 엉뚱한 데는 아니고요. 아, 구로구 고척동. 고척동 어딘지는 모르겠어요. 고척 사거리 근처겠죠 뭐. 자, 요거 삼만 원에서부터 올라온 건데 법인 후불콜, 아, 사만 원 올라가지고 요거 잡았네요.
자, 운행 시간이 뭐 한 토탈 해가지고 도착하면 아홉 시 오십 분 정도로 예상이 되는데 <laughs> 끝났겠죠, 그러면? 콜파티? 야, 이거 오늘 또 두 콜 타고 마는 거 아니야, 이거? 염려스럽습니다. <laughs> 지금 엠비씨 장항동 엠비씨 쪽 근처에 계신 것 같아요. 멀지 않은 곳에 계시니까 후딱 이동해서 한두 콜 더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웃긴다, 웃겨 진짜. Let's go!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오십사 분입니다. 자, 고척동 고척 사거리 쪽 도착했습니다. 자, 현재 수도권 총 콜수는 칠백팔십팔. <laughs> 바닥을 쳤습니다. 자, 현재 위치는 별 볼일 없는 동네입니다. 사실 별 볼일 없어요. 버스 타고 어디론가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디로 가야 될까? 자, 구로역 쪽으로 가도 되고, 음, 신정네거리? 신정네거리는 좀 그렇고, 구로역 쪽으로 버스를 한번 타볼게요. 여기서 뭐 금방 가니까, 아, 버스 검색해서 구로역 쪽으로, 구로역이나 뭐 신도림 쪽? 뭐 이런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안 될 것 같고. 야, 이거 오늘 두 콜 타고 마는 건 아니겠죠, 설마? 꾸역꾸역 해볼까요, 한번? 한번 해볼까요, 진짜? <laughs> 라페스타 가기 전에 콜을 하나 잡았었어야 돼. 보니까 하나 잡아가지고 한 이만 원짜리도. 근데 <clears throat> 그러고 나서 콜파티 참여해서 하나를 더 타고 장거리를 타고 이런 식으로 좀 했으면 했는데, 아, 콜이 진짜 마땅치가 않아가지고 진짜 또 아쉬운 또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진짜. 아, 자, 가보겠습니다, 한번. 네, 현재 시간은 열 시 삼십팔 분입니다. 현재 위치 공덕 오거리 쪽이고요. 자, 고척동에서 버스를 타고 그냥 버스 투어를 좀 했습니다. 이쪽으로 넘어오면서 <laughs> 콜을 하나 잡아볼까 했어요. 잡아볼까 했는데, 아, 없네요. 없어. 없어요. 뭐 쓰레기 콜 한두 개는 올라왔어요. 근데 뭐 그건 못 잡겠고, 안 하면 안 했지. 아, 그건 아니더라고. 내가 원하는 방향도 아니고. 자, 두 가지 선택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강남 가는 콜 뜨면 잡고요. 그리고 저희 동네 가는 콜 뜨면 잡고요. 그리고 일산 가는 콜이나 김포 가는 콜, 저기 파주 아주 깊이 들어가는 콜이라도 잡겠습니다. 일산에 사는 동생이 아, 픽업 가능하다고 했거든요. 뜨면 잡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삼십팔 분. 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끝까지도 그냥 문댄다? 개긴다? 뭐 한 시간 정도 존버를 해야 될까요? 한 시간은 좀 무리수가 있고 배도 고프고 하니까 한 삼십 분? 삼십 분만 존버를 한번 해볼게요. 삼십 분 존버해서 안 되면 오늘 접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파주 하나 떴으면 좋겠네. 파주 뭐 통일동산 오만 원짜리 하나 뜨면 좋겠네. 그러면 좋은데, 그죠? 자, 기다려 볼게요. 아, 정말 뜻대로 안 된다 진짜.
네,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삼십오 분입니다. 자, <laughs> 현재 위치는 등촌역 삼거리 쪽이고요. 자, 마포까지 갔다가 마포에서 대기하다가 당산역으로 넘어와서 조금 대기하다가 당산역에서 포기하고, 아, 버스 타고, 아, 집 쪽으로 들어가는데, 지금 여기 영일고등학교 후문 쪽에서 화곡역 가는 콜이에요. 이거 아, 이만 원 띄워주셔서, 아, 잡았습니다. 자, 그럼 요거 삼만 원 되는 거죠? <laughs> 어휴, 미치겠다. <laughs> 진짜 웃음밖에 안 나오네. 웃음밖에 안 나와. 자, 그래도 다행이라고 해야죠. 이거 삼, 삼만 원짜리면 아이고 훌륭합니다. 자, 손님하고는 통화를 했어요. 지금 영일고등학교 후문 쪽이니까 거의 다 왔거든요 지금. 아, 정말 <laughs> 정말 포기하고 싶었다 진짜. Let's go. 네, 시간은 지금 열두 시 오 분입니다. 자, 다행스럽게도 아, 타다콜로 하나 타고 들어왔는데요. 공수부대 사거리 내려가지고 아, 집 쪽으로 가는 버스를 타려고 그랬어요. 그런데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이거 <laughs> 일전에 고강동에서 넘어오다가 아, 공수부대 사거리에서 신월 이동 주민센터 간 콜인데, 오늘은 제가 바로 옆에 있었기 때문에 가격을 튀길 만한 용기가 안 나서 그냥 만 이천 원짜리 잡았습니다. <laughs> 만 오천 원 줄 수도 있겠죠 뭐. <laughs> 자, 요거는 그냥 복귀. <laughs> 재밌는 콜이네, 재밌는 콜이야. 자, 일단은 요거 운행해드리고 마무리 영상 진행하겠습니다. Let's go. 길박입니다. 자, 오늘 일 마감했습니다. 자, 신월 이동 주민센터 내려드리고 버스 타고 들어왔어요. 한참 전에 들어왔는데, 아, 오늘 뭐 제 친구가, 택시를 하고 있는 친구가 며칠 전 사고가 났는데 좀 불편한 어떤 내용이 좀 있어서, 아, 상담을 좀 같이 하느라고 시간이 좀 걸렸네요. 자, 어떻게 오늘 많이들 버셨습니까? <laughs> 오늘 길박사 많이 힘들었는데 우리 사장님들은 괜찮으셨죠? 아, 좋은 하루 만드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오늘 뭐 뜻하지 않게 <clears throat> 일산 들어가 가지고 좀 고생을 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어, 일할 수 있고 또 조금이라도, 어, 생계에 보탬이 될 수 있는 그런 어떤 행동을 할 수 있어서 나름대로 다행이라고 생각되지 않으시는가요? 혹시? 정말 할 일이 없어 가지고 뭘 해야 될지 고민하는 분들보다는 우리가 훨씬 더 좋은 위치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코로나 때문에 정말 자유스럽게 어디 돌아다니지도 못하고 뭐 콜이 있어도 뭐 막상 그 콜을 타고 들어가서 고생할 걸 생각하면 쉽게 손이 안 가는 거 뭐 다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힘드시더라도 당분간 당분간 참아내야죠. 자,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사장님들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필승!